어느 날 몸이 날씬한 처녀를 만났습니다. 멸치 아가씨였습니다. 너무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 멸치 아가씨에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집요하게 끝까지 따다니면서 가장 멸치 아가씨에게 매달렸습니다. 멸치 아가씨는 허락을 하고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모님, 복스럽게 생긴 문어 총각이 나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문어 총각 부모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결혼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이 말을 들은 멸치 부모는 깜짝 놀라기도 하고 펄쩍 뛰기도 하고 벼락치듯이 말했습니다. 우리 집안은 뼈대 있는 집안이다. 근데 뼈대 없는 집안에 너를 시집보내? 안 돼! 얼마나 단호한지 멸치 아가씨는 그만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문어는 뼈대 없는 집인 것을 인정하고 열등감 속에서 허리가 굽은 못난 새우 아가씨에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강력하게 이번에는 아주 그냥 열렬하게 청혼을 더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또 거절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조금 있다가 새우 아가씨의 부모님들이 문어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우리 집안은 양반 가문이다. 우리는 수염이 있다. 그런데 수염도 없는 서민집과 혼사할 수 없어. 안 돼. 그랬습니다. 요즘 짝지어서 결혼시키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저께 우리 딸이 결혼을 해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집은 뼈대 가문도 아닙니다. 우리 집안은 양반 가문도 아닙니다. 우리 집은 삼 대 믿음의 가문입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믿음의 가문을 이룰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돈? 출세? 대통령 되는 거? 결혼? 건강?
다 중요하고 필요한 요소입니다. 소원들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에 솔로몬은 부귀영화 그렇게 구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에 예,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가져야 할 중요한 소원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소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길 원합니다. 많은 분들은 이 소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고 하면 서슴없이 우선적으로 대답할 정도로 가치가 있고 중요한 소원입니다. 바로 그 소원은 하나님의 전, 성전이 바로 우리의 소원. 하나님의 전, 성전에 대한 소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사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볼까요? 사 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 말씀을 아주 쉽게 표현한 것이 다음과 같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절히 구하는 오직 한 가지 소원은 이것입니다. 내 평생에 늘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우심을 보고 성전에서 주님을 뵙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절히 구하는 오직 한 가지 소원은 이것입니다. 내 평생에 늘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우심을 보고 성전에서 주님을 뵙는 것입니다. 이게 다윗의 소원입니다. 다윗의 소원은 성전에서 거하며 성전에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소원은, 그의 소원의 중요한 토대가 어디 있습니까? 성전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이 성전에 토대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의 전, 성전, 즉 교회로 토대로 한 이런 소원을 갖고 계십니까?
오늘 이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은 교회를 토대로 한 이 소원을 갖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교회를 토대로 한 이 소원이 주님을 토대로 한 그런 소원이란 사실입니다. 교회를 근거한 이 소원을 가질 때에 하나님은 그 소원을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그 소원을 가지고 계신 그런 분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교회를 토대로 한 이 소원을 가져야 할까요? 왜 우리가 교회를 토대로 한 이 소원을 가져야 될까요? 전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회는 피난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피난처가 뭡니까? 피난처란 위험으로부터 몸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숨길 수 있는 처소가 피난처입니다. 홍수나 화재나 지진 등의 재난을 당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안전하게 피난처로 피하는 것입니다. 전쟁터에서 적군과 싸우는 군인에게 있어서 참호나 벙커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요? 적의 공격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사탄은 우리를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고 하는 그런 때, 이런 때에 교회는 우리의 방패가 되고 교회는 우리의 피난처가 됩니다. 다윗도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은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초막이란 말이 나오고 여기 장막이란 말이 나옵니다. 초막과 장막. 여러분, 이 장막과 이 초막이란 말은 성전이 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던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다윗을 지키시고 성전에서 다윗을 숨기신 겁니다. 다윗이 말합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이 나를 숨기시고 나를 지키셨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 안에 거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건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은 교회 안에 거하는 자는 마귀의 공격에서부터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귀는 성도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성도들을 교회 밖으로 끌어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에게 교회 나가기 싫은 마음을 갖다 주고 교회에 못 나가도록 핑계거리를 만들고 교회에 대해서 불평 불만 만들고 교회 안에서 시험 들게 만들고 갖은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가지고 이 마귀 사탄들은 우리가 교회 나가지 못하도록, 교회에 있지 못하도록, 밖으로 나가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이 악한 이 마귀 사탄의 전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마귀 사탄의 이런 괴악에, 계략에 넘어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우리의 피난처입니다. 할렐루야. 피난처가 우리 교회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를 토대로 한 이런 거룩한 소원이 중요합니다. 정말 우리의 피난처인 이 교회가 우리의 처소인 것을 믿고 이곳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왜 교회를 토대로 한 소원을 가져야 됩니까? 교회는 승리를 위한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연약하고 나약한 사람이랄지라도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식을 먹여줍니다. 영적으로 훈련시켜주고 영적으로 무장시켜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서 영적 승리의 비결을 알려줍니다. 다시 말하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영적 전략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상처가 나고 낙심한 성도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격려해주고 새 힘을 주는 것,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영적인 병원이고, 교회는 영적인 학교고, 교회는 영적인 훈련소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영적인 병원이고 영적인 학교고 영적인 훈련소인 이 교회에서 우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 그건 교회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아름다운 축복인 것입니다. 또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이 우리 대신 싸우시는 우리의 대장 되시기 때문에 우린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도 오 절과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바위 위에 높이 두시고 나를 둘러싼 원수 위에 높이 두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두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세워주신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있으면 하나님이 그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자신이 성령을 통해서 승리하고 있음을 고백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한 믿음의 사람들의 책을 읽어보십시오. 그들이 극심한 어려움과 환난 속에 있을 때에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이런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힘을 줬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쁜 힘든 가운데 있을 때에 새벽 기도합니다. 열심으로 철야 기도합니다. 열심으로 금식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 구하면서 몸된 교회에서 철야 기도하며 이 새벽 기도하며 금식 기도하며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니 자신들이 그렇게 잘되고 복되고 승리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어디에서나 우리가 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나와서 철야하고 교회에 나와서 작정 기도하고 교회에 나와서 금식 기도하는 것은 놀라운 능력을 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능력으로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하고 어떠한 마귀 사탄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광음교회 성도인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광음교회 성도인 것에 대한 긍지를 갖기를 축복합니다. 핏값으로 세우신 이 몸된 교회, 광음교회, 내 교회, 내가 이 교회에 등록되어 있단 말이야. 내가 내 이름이 이 교회에 쓰여져 있단 말이야. 내가 속한 교회입니다. 내가 머무는 교회입니다. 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자긍심을 갖고 긍지를 갖고 교회를 섬겨가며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요? 승리를 위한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승리의 아름다운 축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요, 정말 영적인 병원이고 영적인 학교고 영적인 훈련소. 교회를 통해서 이런 아름다운 승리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왜 교회를 토대로 한 소원을 가져야 될까요? 교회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처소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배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어디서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구별된 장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모여 찬양하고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광음교회가 있기 때문에 함께 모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 말씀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시작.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면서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성전에서 하나님께 경배 드리는 복을 받고 있다고 다윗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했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아름다운 이런 놀라운 복이 이렇게 넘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교회 모이기에 열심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의 중요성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닥불을 보십시오. 모닥불에 타고 있는 장작개비 하나 꺼내서 보십시오. 그러면 조금 타다가 피식 꺼져버립니다. 그러나 그 장작개비 하나가 모아지고 또 하나가 모아지고 함께 모아지면, 함께 모아진 이 장작개비는 여러분 불도 잘 타지만 여러분 꺼지지 않습니다. 활활 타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을 보십시오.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전에 모이기를 힘했다고 그랬습니다. 같이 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우리가 모여서 행하면 날마다 구원받는 숫자가 더 많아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하나가 아닙니다. 함께입니다. 여러분, 성전에 모이기를 힘써 가십시오. 우리 모두 함께 정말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여러분 날마다 구원받는 숫자가 더 많아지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제일 부자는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 사장인 빌 게이츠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엄밀히 따지면 역사상 제일 부자는 석유 재벌 록펠러입니다.
꼭 부자가 복받았다고 하는 응? 그런 말은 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록펠러가 그렇게 큰 부자가 된 데는 승리의 비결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의 일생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일생이었습니다. 특별히 록펠러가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어머니의 유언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머니의 유언은 마치 십계명과 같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첫 번째로 하나님을 친아버지 이상으로 섬겨라. 친아버지보다 더 중요한 공급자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친아버지 이상 그렇게 잘 섬겨라. 두 번째로 목사님을 하나님 다음으로 섬겨라. 목사님과 좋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큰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목사님을 하나님 다음으로 섬겨라. 세 번째로 주일 예배는 본교회에서 드려라. 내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교회, 내가 머무는 곳, 그 교회, 본교회에서 꼭 예배를 드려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먼저 구별해 가지고서 나머지 것을 사용해라. 다섯 번째로 아무도 원수로 만들지 말라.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 가지고서 정말 좋은 관계 속에서 잘 이룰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 가져라. 그 다음에 응? 여섯 번째로 아침에 목표를 세우고 기도하라. 오늘 해야 할 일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실 거니까 먼저 맡기고 기도해라. 일곱 번째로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를 반성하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의 더러웠던 것들 빨리 자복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깨끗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덟 번째로 아침에는 꼭 하나님 말씀을 읽어라. 아홉 번째로 남을 도울 수 있으면 힘껏 도와라. 그리고 도운 것을 자랑하지 마라. 열 번째로 예배 시간에 항상 앞에 앉아라. 뒤에 계신 분들 앞에 앉으십시오. 하나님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앞에 앉기를 즐겨하십시오. 여러분, 이 열 가지 내용을 가만히 보세요. 이 열 가지 내용 모두가 다 뭐야? 교회에 관련된 내용이란 말이에요. 록펠러의 어머니는 교회와 관계해서 그 아들에게 유언처럼 줬던 이것들을 록펠러가 지켜가면서 최선을 다했더니 하나님이 록펠러를 가장 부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중심으로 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 아름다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한 삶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는 겁니다. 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입니다. 내 이름이 등록된 교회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딸이 광음교회 왔는데 잘 다니더라고. 아유. 그러더니 어느 날 봤더니 전도사님이 등록을 안 했대. 집에 가서 아주 호통을 치고, 등록을 안 해? 등록하고서 다녀고 등록하고서 섬겨야지. 등록도 안 하고 그래. 그더니 확 울면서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자기가 이제 결혼해가지고 신혼여행 갔다 오면은 꼭 등록을 한대. 사랑하는 여러분, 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입니다. 내가 속한 교회, 내 이름이 등록된 교회, 이 귀한 교회를 섬겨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가며 쓰임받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성전 중심, 교회 중심, 아멘이십니까? 성전 중심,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중심의 이 소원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 중심의 아름다운 신앙이 뭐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아름다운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